요즘 호두 자주 보러 갔었는데 브이로그를 피곤해서 잘 안 찍었었거든요. 근데 오늘 예쁜 카페에 와서 오랜만에 브이로그 찍으려고요. 나주에 있는 잔잔이라는 카페인데 카페가 너무 예뻐요. 강아지는 애견 동반은 되긴 하는데 실내는 안 되고 실내밖에 안 되거든요. 근데 조경이 진짜 예쁘게 잘 돼 있어요. 호두도 신났어요. 진짜 너무 잘 해놨다. 원래는 오늘 낮에 계곡 갈까 했는데 덥고 피곤해가지고 한 30분만 자자 하고 잠들었는데 다 같이 낮잠을 한 4시간인가 자버렸어요. 호두가 신난 것 같은데? 호두야, 카페가 너무 예쁘다.
얘도 잔디를 좋아하네.
<laughs> 경룡이는 디카페인이고 저는 아메랑 카라멜 치즈케이크. 이런 케이크 처음 보는데 맛있겠다. 호두 신나가지고 돌아다니다 잡혔어요. <laughs> 개 신났어. 진짜 너무 예쁘다. 주인분이 호두 물이라고 챙겨주셨어요. 진짜 섬세하시다. 호두 재밌니? 귀염둥이. 오, 예쁘게 생겼어. 호두야, 우리 디저트 좀만 먹고 뒤에 있는 그네 타러 가자. 호두 이리 와봐. 호두야, 흔들의자 타러 갈까?
냄새 좀 맡아.
호두야.
호두 언니한테 가봐. 불러봐.
호두 이리 와. 이리 와.
응, 가봐.
간식. 호두 이리 와봐. 이쪽으로. 호두 이제 집에 가자. 신나게 놀았지? 호두 잡으러 가자. 호두 잡으러 가자. <laughs> 신났어. 토끼다, 토끼.
에이, 일로 와.
왕, 호두 잡으러 가자. 호두 잡으러 가자. 언니랑 오빠 간다.
호두는 이런 잔디를 좋아해.
응.
호두 일로 와 이제. 입고 왔어.
응. 쉬 한번 해.
두 번 했어. 일로 와.
발자국.
일로 와. 호두. 일로 와.
차로 가자.
아이고.
잡혔다. 힝. 언니 나 잡혔다. 더 놀고 싶은데.
호두 진짜 이쁘다. 재미재.
저녁 먹고 또 신나게 놀자. 카페 사장님이 더운데 실외에서 고생했대요. <laughs> 재밌게 잘 놀았는데. 우리 호두가 차 타면 불편해서 계속 움직여가지고 호두 침대를 그냥 아예 차에 놔뒀어요. 그럼 이렇게 편하게 있거든요.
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하늘도 예뻐요. 우리 호두는 너무 잘 자고. 예쁘다. 오늘 하루 종일 자서 머리도 안 감고 화장도 안 하고 거지꼴. 오랜만에 쉬니까 정말 행복하다. 도착.
그리고 마취한 상태에서 마취 딱 되면 이제 그때 주 달라. 또 두 번 나.
호두 집에 데려다주고 어머님, 아버님이랑 같이 저녁 먹으러 가고 있어요.
진짜 넓다.
무안에 새로 지은 보건소.
근데 뭐야, 아파트 진다면 안 됐네.
오늘 가볼 곳은 무안 손칼국수입니다.
땅만 있어. 땅만 좋게 해놨어.
삼겹살도 팔아?
취향대로 해, 취향대로. 콩국수. 취향대로. 와, 후라이가 제대로다.
맛있겠다.
아, 나랑 선생님이랑 콩국수를 못 먹어, 최근에.
그래?
고맙다, 야. <laughs>
막걸리야.
네, 감사합니다.
서리태 국물. 이제 밥도 다 먹고 집에 가려고요. 호두 인사하러 왔어요.
뱃살 버거.
호두 안녕, 뚱땡이. 우구 뚱뚱해. 안녕.
안녕.